지수함수 최대 최소 할 겁니다. 근데 뭐 그림 그려가지고 잘라내면 그만인데 뭐, 그쵸? 뭐 할 게 없어요. 뭐 하자고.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Y는 3의 x 플러스 2제곱인데 x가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래. 그러면 3의 x 플러스 2제곱은 어쨌든 그림 모양 이렇잖아. 점근선이 바뀔 리는 없으니까.
네.
맞다고 말해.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자를 거래. 그럼 살아남는 높이 제일 낮은 높이 마이너스 2 집어넣었을 때, 즉 1이죠.
네. 네.
3의 빵제곱 1이잖아. 1 집어넣었을 때 제일 큰 값 3의 세제곱 즉 27이죠.
네.
뭐.
네.
최소 1, 최대 27입니다. 이씨, 문제 같지도 않고.
이제 같은
Y는 2의 1-x승. 이거 1차식으로 묶어보는 게 핵심이잖아요. 2의 마이너스 x 빼기 1로 봐야죠.
네.
맞죠? 그러니까 기본 그래프 2의 마이너스 x승 그래프고 그걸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맞지? 그래서 뭐 2의 마이너스 x승 그래프 이렇잖아요.
네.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 뭐 1만큼 평행이동 한 거는 높이하고 별 관계가 없잖아.
네.
근데 자르래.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자르래. 그럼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잘랐어. 2 집어넣었을 때 높이 최대. 맞죠?
네.
자, 최소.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높이 최대.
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는 4. 맞죠? 아이, 귀찮네. 2 집어넣으면 2분의 1 맞습니까?
예.
네.
최소값 2분의 1, 최대값 4 이렇게 하는. 그 다음 뭐 좀 나름 복잡하게 나름 복잡하게요. 지수 통합해서 쓸 수 있죠. 4의 x승 곱하기 3분의 1의 x승이잖아.
네.
즉 3분의 4의 x승입니다. 증가함수죠. 이게 1 넘어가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될 테고요. 0부터 1까지 자르래.
Yes.
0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 1 집어넣었을 때 최대값. 0 집어넣으면 1, 최대값은 1 집어넣으면 3분의 4. 이렇게.
아니, 공부하라고. 핸드폰 보고 있지 말고.
질문이 있어요, 질문.
질문이 있다고?
네. 왜 좋아하시죠? 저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게 아니라 비웃는 것 같은데.
오!
<laughs> 정확한데.
와, 레전드.
Y는 4의 x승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제곱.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랍니다.
네.
치환할 거 아닙니까?
네.
2의 x승 t로.
네.
이게 2의 x승 t로 치환하시면 이건 t제곱이고요.
네.
플러스 1승 치우면 됩니다. 2로. 맞죠?
네.
곱하기 2로 치워지잖아.
네.
그래서 t제곱 왜 이래? 마이너스 2t 맞습니까?
네.
근데 여기 역시 치환하면 범위 문제가 등장하죠.
네.
그래서 2x승을 t라고 치환했으니까 높이가 t축, 여기가 x축 맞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0부터 2까지 자르면 x가 0부터 2까지 잘리면 t의 범위는 0 집어넣었을 때 1 맞죠 이거? 2 집어넣으면 4 맞습니까? 그 살아남는 t의 높이는 1부터 4까지 살아남습니다.
네.
그래서 t가 1부터 4까지로 이렇게 바뀌어.
네.
이번에는 이게 t축 맞죠?
네.
그리고 높이가 y축 맞습니까? 그 2차 함수니까 t에 관한 2차 함수니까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보시면 이렇게 될 거고, 맞죠?
네.
그림 모양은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t equal 1 맞습니까?
네.
여기가 마이너스 1 맞죠?
마이너스 1.
그런데 1, 4로 자르래. t equal 1, t equal 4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8인가요?
그럼 4 집어넣으면 뭐 16 마이너스 8, 즉 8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최대 높이는 8, 이 함수의 최소 높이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1.
맞죠? 근데 도대체 몇인데 지금?
7시 40분 좀 넘었어요.
7시 50분이요.
그렇지 마라.
8시 반이요.
와, 씨. 내 말 안 믿는 거 봐.
8시 반이요.
저, 아니, 애초에 내가 시간 말할 때부터 눈빛이.
아니 구라가 일상 다반사야.
8시 반인데요.
7시 50분인데요.
7시 40분이에요.
50분이에요.
11시요.
이 사람이 더 구라 많이 쳐요.
7시 44분.
제 말이 맞잖아요.
오.
아니, 이 사건 안 되겠다. 안 다닌다. 나 오늘.
야, 요거를 치환하겠죠?
네.
t라고.
아이고, 예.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를 t라고 치환할 건데, 치환하면 역시 범위 문제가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거 이렇게 될 테고, 맞죠?
예.
x equal 1일 때 높이 3.
네.
3보다 아래 높이만 살아남죠?
네.
그렇죠?
Yes.
지금 이 높이가 t입니다. 맞죠? 높이가 t잖아.
예.
T는 3보다 작거나 같은 높이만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y는 2의 t제곱이라고 해놓고 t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2의 t제곱 그래프 이렇잖아.
예.
뭐 맞죠? 그래서 t equal 3 맞습니까? 이해하죠? 3보다 왼쪽만 있다 이랬으니까 여기만 살아남는다 맞습니까? 이렇게.
음.
네.
그렇죠? 3 집어넣으면 8입니다. 여기 높이. 맞죠? 그래서 8보다 작고 y는 맞죠?
네.
0보다는 더 큽니다.
네.
점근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없고요. 최대값은 8이 되겠죠.
네.
맞죠? 그런데 언제 x가 언제일 때 그랬냐? 근데 지금 t가 3일 때였죠.
네.
최대.
네.
T가 3이다. 이게 3일 때야.
네.
그럼 x가 언제일 때? 1일 때 맞죠?
네.
네.
이해갑니까? x가 1일 때.
네.
그래서 a의 정체는 1인 거고요. b는 8이 되겠습니다.
네.
쉽네요. 이번에는 무제한이 아니고 정의역이 정의역을 1, 4로 이렇게 끊었습니다.
네.
4분의 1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8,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랍니다.
예.
이 t로 치환하겠죠? 맞죠? 그래서 4분의 1에 t제곱 그래프를 볼 건데 t의 범위를 잡아야 되겠죠? 얘를 t로 치환했으니까 맞죠? 입마이그의 높낮이가 t가 될 겁니다. 맞죠?
음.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테니까, 그렇죠?
네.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될 거고 x equal 3 맞죠? 근데 1, 4 라인으로 자르래. 4가 더 가깝습니다.
네. 네.
1보다. 그래서 x equal 4, x equal 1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
음,
자르면 제일 낮은 높이가 1일 때고요.
네.
제일 높은 높이가 3일 때 1 나오는 거죠.
그거,
제일 높은 높이.
네.
제일 낮은 높이는 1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되겠네요.
음,
제일 낮은 높이.
네.
여기가 마이너스 3. t가 높이인 거니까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살아남아. 그렇죠? 이제 치환하고 치환한 놈의 범위까지 다 얘기를 했네요. 그럼 이제 그래프 그려가지고 잘라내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번에는 t가 들어가는 좌우, 맞죠? 살아남는 높이가 y입니다. 그래서 4분의 1의 t제곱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거고요. 점근선이 y는 0이겠죠?
네.
맞죠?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자르래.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잘릴 거 아니야. 어쨌든 1 집어넣으면 최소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최대인 거지. 1 집어넣으면 4분의 1 여기 높이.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64 맞습니까? 했네요. <clears throat>
지금 다 찍히고 있어요.
네.
왜 뭐 했는데?
이상한 데 가셨어.
장애지. 이렇게. 사람이 건조해서요. 종이가 안 넘어갑니다.
괜찮아요.
핑계.
맨날 겨울철만 되면 차문 열다가 전기 맞고요. 맨날.
나 이거 세 번 들은 것 같아.
번개맨이시네요.
네.
딱 복장도.
자, 2의 x승을 t라고 치환할 겁니다.
예.
그러면 뭐 x 무제한이라고 했으니까 2의 x승 그래프는 0보다 다 위에 있겠죠.
음.
네.
그래서 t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고요. 치환 끝내면 t 플러스, 자, 이거 치우죠. 이거 곱하기 2로 치울 겁니다.
네.
맞죠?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x승은 t분의 1이잖아.
네. 네.
네.
이렇게 될 거야. 맞죠?
네.
네.
그러는데 최소값을 구하라네? 어? 두 양수 합의 최소 구하라는 거네요. 두 양수 합의 최소? 뭐가 생각나죠?
그거, 그 공식.
슈바르츠 실트. 저거 저건가?
두 양수 합의 최소, 씨, 내가
코, 뭐, 아, 씨.
코바르츠 실트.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 전거.
그렇지, 그렇지.
그 전거. 산술기하 평균.
그렇죠.
아하!
산술기하 평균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나만 코사인 법칙이라고 했었구나.
양수 합의 최소죠. 그래서 두 배의 두 놈의 곱 맞죠?
네.
곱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네.
네.
자, 2루트 2가 최소값입니다.
음.
오.
언제 성립하느냐? 두 놈이 같을 때 성립한다고 했죠. t equal t분의 2하고 같을 때 성립합니다.
네.
그래서 뭐 t제곱이 2일 때, 즉 t가 루트 2일 때 맞습니까? 2의 x승이 루트 2일 때 맞죠?
냄,
X는 얼마이죠?
2분의 1?
예, x는 2분의 1이죠. 즉 x가 2분의 1일 때 최소값 2루트 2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렇죠?
네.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아예 뭉뚱그려서 치환을 하래.
네.
Y는 4의 x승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2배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자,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통째로를 t라고 치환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을 t라고 치환하면 두 양수 합의 최소니까 t의 범위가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결정되겠죠.
네.
그래서 t의 범위는 2배 루트 두 놈의 곱 1입니다.
네.
서로 역수니까. 그래서 1 이렇게 될 거야.
네. 네.
그래서 t의 범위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런데 이거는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치환이 되는 건데요? 뭐 제곱한 거지 뭐.
어,
양변을 제곱을 하시면 2의 2x승 즉 4의 x승이잖아 이거.
예. 네.
그래서 이걸 양변을 제곱을 할 거예요. 이렇게 제곱을 하시면 4의 x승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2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게 붙으니까 그냥 플러스 2가 더 붙죠.
네.
네.
그래서 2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게 1이니까 됐고요. 그게 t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t제곱 빼기 2가 되겠죠. 4의 x승 이거는. 그래서 여기 t제곱 빼기 2 갖다 박고요.
네.
마이너스 2t 맞습니까?
네.
T의 범위는 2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요. 좀 깔끔하게 정리해서 쓰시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t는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때의 뭐 최대 혹은 최소를 얘기하래. 그래서 완전 제곱 바꾸시면 되죠. 2차 함수니까 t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고요.
네.
그림 모양은 이렇게 t equal 1일 때 높이 마이너스 3. 그런데 2보다 오른쪽으로 자르래요.
네.
T equal 2 라인은 여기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래. 이렇게. 그럼 최소값은 2 집어넣었을 때 아닙니까? 그래서 2를 집어넣으시면 4-4-2 여기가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그렇죠? 언제 그러느냐? 언제? T가 뭐 2일 때 최소값이었잖아.
네.
T가 2일 때. T가 2일 때. 맞죠? 와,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이 2일 때 이렇게 되는 지수 방정식을 푸십시오. 뭐 또 똑같아요. 2의 x승을 t라고 하시면 t 플러스 t분의 1이 2 나오는 놈이잖아.
예.
그래서 양변에 t 곱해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0일 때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일 때 따라서 t가 1일 때 맞습니까?
네.
네.
T가 1이라고 했으니까 2의 x승이 1일 때, 즉 x가 빵일 때
네.
음,
성립한다. 이런 뜻이죠.
네.
네, 완전정지 눌러주십시오.
저